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이 시작되는 첫 주입니다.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는 대목으로 불리는 달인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새롭게 등장했을까요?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더 스파이크 리마스터드입니다. 배구를 소재로 하는 게임은 흔치 않은데요. 조작 모드를 자동과 수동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저는 수동으로 했는데 사실적이면서 어렵더라고요. 게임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자동 조작을 추천드립니다. 게임 자체는 깔끔하고 배구의 재미를 잘 표현한 모습이네요. 리시브, 토스, 스파이크의 쾌감을 경험해보세요. 두 번째 게임은 GIRL GLOBE입니다. 패션 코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독특한 분위기를 내는데요. 상황에 맞는 복장을 골라 코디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컨텐츠를 포장하는 스토리텔링도 몰입도가 높네요. 몽환적인 그래픽과 배경음도 게임을 더 매력적이게 합니다. 장이라고 하는 동물도 굉장히 귀엽네요. 주인공들의 이야기와 패션의 끝을 경험해보세요. 세 번째 게임은 서머너즈 워 백년전쟁입니다. 컴투스의 인기작 서머너즈 워의 프리퀄 격인데요. 유저 간 캐릭터 대결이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카운터라는 개념은 눈치 싸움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데요. 광역 공격을 보호막으로 카운터 치면 기분이 상쾌합니다. 지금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캐릭터도 꽤 잘 나오는 편이라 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모아모아입니다. 합치기 장르의 신작으로 깔끔한 느낌이 좋네요. 방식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단순 조작으로 진행되는 스토리가 쉽게 즐기기 좋네요. 다양한 등장인물들의 대화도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머지 장르는 왠지 그냥 계속 하게 되는 속성이 있네요. 여러분도 가볍게 즐기기 좋은 캐주얼 게임 어떠신가요?
마지막 게임은 안녕 산토리니입니다. 그리스 산토리니를 배경으로 하는 clicker류 게임인데요. 산토리니 하면 이온음료 광고에 많이 나온 그 장소입니다. 그 특유의 청량하고 상쾌한 느낌이 게임에 잘 표현되어 있네요. 직접 산토리니의 상권을 구성해서 부를 쌓는 것이 목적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건물의 배치에 따른 부가 효과는 잘 계산해야 합니다. 과연 여러분의 산토리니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네요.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